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의 또 삶을 또 주관하시고 우리의 또 기도에 우리 하나님은 관심을 또 가지시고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또 기도할 때 반드시 그 기도가 응답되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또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새 이제 대통령이 이제 되었는데, 선출되었는데 하나님 속히 이런 혼란스러운 또 상황들이 잘 또 마무리되게 해주시고 이제 서로 간의 이런 싸움과 또 보복이 아니라 진실로 또 백성들을 위해서 또 수고하고 백성들 잘 또 화합할 수 있는 그런 또 은혜를 또 위정자에게도 주시고 우리 또 한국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의 또 능력이 삼송 비전교회를 통해서 사방으로 나타나며 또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고 거룩한 또 주일을 우리가 또 예비하며 항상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또 견고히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사십 장 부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하면 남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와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이 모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즐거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와 함께 가려네. 시편 십칠 편 팔 절입니다. 십오 절까지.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찌르려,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을 이제 공격하고 또 부당하게 또 자신에게 아주 악한 것으로 다가오는 그런 그 사람들, 그들과의 그런 싸움에서 직접 또 대응하거나 또 같이 싸우거나 또 보복하는 것이 아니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이 판결을 또 하나님의 또 심판을 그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 특히 이제 악한 사람들, 또 세상 사람들과 관계에서 내가 억울함이나 비난을 이제 받게 될 때 우리 감정적으로 대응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진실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이런 감정이나 보복 심리로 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감찰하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 보호 또 도움을 또 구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또 지켜주시는가? 팔 절에 보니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눈동자같이 지켜달라. 이 눈은 이 구백냥이라 하지 않습니까? 몸이 전체가 천냥이면 눈은 이제 구백냥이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이 시력이 대단히 이제 중요하다는 거, 신체 기능 중에 참 눈의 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귀하다는 것을 또 말하는 건데, 이 신체 여러 이 부분보다도 이 눈은 아주 섬세하고 굉장히 또 예민하고 또 우리는 눈을 통해서 또 사물을 또 판단하고 대단히 중요한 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이 눈에 대한 그런 또 보호와 또 눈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또 심리도 사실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신체 기능이기 때문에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하나님의 이런 섬세한 또 인도하심, 하나님의 특별한 또 보호하심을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광야 시대에, 이 출애굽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기까지 그들을 또 독수리같이 눈동자같이, 독수리같이 그들을 업어서 또 눈동자같이 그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또 인도하여 이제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또 섭리와 또 인도하심을 지금 다윗은 기도로 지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구절에 보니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을 벗어나게 하소서. 다윗을 압제하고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그런 또 원수들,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보호 또 인도하심을 간절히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도 십 절에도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또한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이런 사방에서 이 다윗을 또 공격하고 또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는 이 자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또 하나님의 또 인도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을 이길 수 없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내 자신의 전부와 또 내 가장 또 중요한 그런 선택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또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이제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다. 자, 여러분, 이 악한 자들, 사실 오늘날의 이 세상 사람들을 다 이제 포함하는 것입니다. 주를 경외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지 않고 오직 이 재물이 또 권력이 또 힘이 아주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 하나 그래서 그 힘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또 핍박하는 모든 세력들 다 이제 포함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의 재물로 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마치 자기 것으로 그것을 이제 착각하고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오직 탐욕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를 채우고 또 자녀로 이 만족하고 또한 이 가진 재물을 또 자녀들, 어린아이들 자녀들에게 또 다 해당되는 말인데 그걸 이제 물려주는 것으로 그것을 이제 최고의 또 기쁨을 여기는 자들, 자신의 배를 채우고 또 자녀들을 인해서 또 즐거움을 얻고 오직 또 자녀들에게 또 그것을 물려주고, 여러분, 이것이 사실 모든 세상 사람들의 모습인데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오 절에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은총을 또 사모하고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감사하며 삽니다. 이게 이제 성도의 자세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또 사랑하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나의 아버지십니다. 나의 모든 또 상황과 형편 다 하나님께 우리가 또 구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또 사모하고 세상 사람들과 또 구별된, 더군다나 나를 힘들게 하는 악한 자들에게서 하나님의 또 공의와 또 인도하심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삼송비전교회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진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